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두치와뿌꾸입니다. 오늘 또 공지가 떴습니다. 일단 예, 공지사항 뜬 거 좀 같이 읽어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보상에 대한 내용이 좀 추가가 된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금요일날 그리고 토요일까지 해서 보상이 사실 크게 이루어진 게 없어요. 5천만 BP랑 그다음 1000FC, 그다음 14일날 들어오는 네트워크 오류 보상으로 인해서 1억 BP, 뭐 이거 외에는 지금 딱히 큰 보상은 없었고, 사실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게 이제 금요일날 게임에 접속이 안 돼서 진행하지 못했던 그런 버닝 이벤트라든가 그 다음에 트로피샵 이벤트, 그리고 뭐 각종 버닝 이벤트들 DIY까지 포함해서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줘야 되는 게 맞지 않냐라고 이제 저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공지가 나온 것 같아서 좀 같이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플레이 개선에 대한 내용부터 먼저 좀 보고 갈게요. 보상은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자, 피파온라인4 서비스 총괄하고 담당하고 있는 박정무입니다. 본격적으로 12월 17일 점검 이후 의도치 않게 게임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게 지속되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뭐 사과드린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1월 8일 게임 플레이 사과 보상 및 체감 개선 계획 안내에 대해서 추후 좀 1차 공지를 좀 준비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원활하고 쾌적한 게임 플레이가 어려웠던 점에 대해서 원인 파악과 안내가 지연된 사유에 대해서 안내드린다. 12월 17일 클럽 라커룸 훈련 코치 등 새로운 컨텐츠를 업데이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오류가 발생했다. 자, 여기서부터가 사실 문제입니다. 이런 뭔가 훈련 코치라든가 이런 라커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진짜 많은 유저분들이 2년을 넘게 기다렸습니다. 뭐 훈련 코치는 저희가 없었던 컨텐츠이기 때문에 빼고, 뭐 클럽이나 라커룸을 예시로 들자면 2년 넘게 기다린 거 맞죠? 근데 왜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을 한 번도 안 하고 맨날 테스트 서버 메타만 바뀌는 데만 쓰고 그냥 바로 오픈하고 적용을 시키느냐야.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제기가 되는 게 아닙니까? 상세하게 제보해 주신 내용 이외에도 여러 구단윤의 로그 분석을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기존에 적용된 여러 컨텐츠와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예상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됐다. 진짜 많은 시간이 소요됐죠. 왜냐하면 지금 12월 17일 이후에 이런 상황인데 지금 1월 10일입니다. 거의 한 달이야, 한 달. 예, 진짜 우리가 당장 어제 같은데 뭐 맨날 우리가 이제 이런 소리를 하니까 이게 한 달이 지났어, 한 달이. 최대한 신속하고 안정하게 시킬 수 있도록 이후 진행 상황에 대해서 2차 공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 정확한 뭔가 사유에 대해서 이제 요거인 것 같은데 뭔가 아직 정확한 걸 잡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안정화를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말입니다. 자, 이어서 게임 플레이 개선을 위해 준비 중인 내용을 안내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넥스필드에서 업데이트 이후 느끼고 계신 몇몇 불평사항에 대해서 여러 게임 플레이 관련 지표와 여러 구단주님께서 보내주신 의견을 참고하여 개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시점이 임박하더라도 중요한 상황에서 갑자기 경기가 종료되는 현상 완화할 예정이다. 요거 정말 필요하긴 했었죠. 예, 내가 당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열받는 게 내가 골대에서 막 탁탁탁 해서 뭔가 골을 딱 집어넣는 그 골이 들어가는데도 경기가 딱 끝나는 경기가 있어요. 예, 이런 걸 당해보신 분들도 있고 안 당해보신 분도 있을 텐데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 실제 축구에서도 골이 들어갔는데 요거에 대해서 지금 완화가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7일 점검 이후 의도치 않게 패스, 턴, 일관적이지 않은 체감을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지 세부 내역 검토 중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약발 패치가 됐죠. 근데 약발 패치 되고 나서 저도 게임을 좀 많이 해봤죠. 근데 이게 패스미스가 초반에는 좀 없었고 박스 안에서도 약발 슈팅 되게 많이 잘 들어갔어. 근데 지금 약발 패스미스 굉장히 심합니다. 예. 그래서 더 중앙에서 막 진짜 패스 마스터 있는 예를 들어서 파브레가스, 뭐 티아고 알칸타라 이런 선수들이 지금 원래 이제 메타가 바뀌면서 조금 더 인기가 많아질 뻔 하다가 약발이 3이라는 이유로 또 인기가 없어지고 있어. 솔직히 그런 부분들이 진짜 아쉬운 거잖아요. 맨날 같은 선수만 쓰는 거, 비에이라 굴리트 뭐 이런 선수들. 물론 여러분도 쓰고 저도 쓰고 다 쓰겠지만 그런 거보다 사실 진짜 패스 마스터 히든이 있다면 그게 또 인게임에서 발휘가 되고 뭔가 내가 원하는 패스가 이루어지면서 그게 골로 이루어졌을 때 그 쾌감, 사실 이런 거를 느끼기 위해서 지금 메타가 좀 그래도 마크보단 낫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다시 뭔가 돌아오고 있는 느낌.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스케줄 하다가 본 건데 아이콘팩이나 이런 거 오픈할 때 원래 이펙트가 변경됐었던 거 아시죠? 예, 살짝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게 조금 더 뭔가 디테일하게 바뀌었었어. 이펙트가 카드 깔 때. 근데 그거 아이콘팩 지금 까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온 거야. 물론 게임 내 이런 부분들도 내가 볼 때는 분명히 돌아왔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는 거고 그걸 또 느꼈으니까. 그리고 심지어 카드 이펙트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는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1월 17일 개선 작업을 통해 네트워크 오류 발생 빈도가 확연하게 낮아진 점을 확인했으며 일부 구단주님에 대한 추가적인 개선 항목이 있는지 검토 중이다. 아, 이게 진짜 심하죠. 지금 제일 고통이라고 봐. 인게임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게임을 못하니까 인게임을 뭐 볼 수가 없잖아요. 예, 이게 1번이에요. 1번. 정말.
요거를 빨리 원인을 파악해서 지금 고쳐야 될 것 같아요. 1대1 문의를 통해서 다양한 뭐 오류사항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고 재현 시도 및 원인 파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시는데, 지금 이제 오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죠. 인게임적인 오류에서도 뭐 골키퍼가 뭐 이렇게 어리버리 까다 골이 들어간다든가 이런 부분도 많고, 되게 오류들이 많은 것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저의 그 아프리카 게시판에도 올려주시지만 뭐 다 1대1 문의해서 보내주시는 것 같아서 일단 그런 부분들을 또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내드린 작업에 대하여 상세한 내용은 1월 12일 2차 공지에 안내해 준다고 하니까 이 부분 일단 12일까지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은 일단은 교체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공지가 올라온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저는 솔직히 진짜 훈련 코치 시스템에서 항상 얘기합니다. 진짜 좋은 콘텐츠예요. 근데 왜 이렇게 욕을 먹게끔 만드는 게 진짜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지금 훈련 코치나 이런 시스템이 네트워크 오류 발생 빈도를 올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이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좀 게임이라도 좀 하고 싶게 만들기 하려면 빨리 업데이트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점검 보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가 나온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8일부터 10일까지 지급되고 있는 임시점검 대한 보상과 1월 8일 웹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한 구단원을 위해서 아래와 같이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블업 2탄 이벤트는 14일날 정기점검 이후에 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IY도 전부 다 진행되는 것 같고, 상반기 트로피샵도 전부 다 진행되는 것 같고, 모바일 윈터 출첵 이벤트도 전부 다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복귀 이벤트, 뭐 프리버닝, 더블데이 3탄 이런 것까지 다 전부 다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그때 당시에 점검이 10시에 끝난다고 해서 8시 반에 끝났어요. 근데 12시까지도 접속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튕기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든 이거 버닝 참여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아예 참여를 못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지급이 되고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날 빠졌던 분들은 그냥 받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마 접속 시도 안 하신 분들도 다 들어올 거예요. 예, 이거는 모든 유저분들한테 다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다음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신규 복귀 유저만 해당하는 것 같고, 그 다음 전체 구단주님 대상을 해서 들어가는 것 같고, 이렇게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한데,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 이 피파 온라인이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뭐 중거리 슈팅이 박스 안 슈팅보다 더 잘 들어가는 건 여러분들도 거의 느끼시는 거 아마 비슷할 거예요. 중거리 너무 잘 들어가잖아. 근데 뭐 사실 중거리 슛이 뻥뻥 들어가야 그래도 뭐 우리도 때리는 맛 나고 해서 좋다고 하는데, 나는 이 약발 패스에 대한 이런 것들을 좀 진짜 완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 분명히 어느 정도 버프를 받았었거든, 패치하고 나서. 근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게 진짜 도대체 왜일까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제 같은 경우도 그 넥슨에 진짜 1인 시위 가셨던 분을 직접 같이 가가지고 했던 적이 있어요. 했는데 진짜 이렇게 뭔가 피파를 좋아하는 분들이 진짜 많다는 걸 저도 계속 이렇게 방송하면서 느끼는데, 도대체 이 친구들은 정말 어떤 소통을 하고 있는 걸까? EA와 넥슨은 도대체 어떤 소통을 하길래 정말 쉴 거 다 쉬고, 3주 동안 점검 안 해버리고 결과적으로 돌아오는 거는 피해는 전부 다 유저들이 진짜 받게끔. 솔직히 피파 온라인이 여러분들 무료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진짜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다 보면은 거의 조금씩 조금씩은 현질하게 되니까. 물론 내 돈을 쓰지 않아도 이벤트로 받은 것도 현질로 하는 분도 계시지만 진짜 하다 보면은 현질을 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내 구단이 좀 더 좋아 보이게 만들게끔 뭔가 더 설정이 되어 있고 이 시즌보다 더 좋은 시즌이 있으면 그거 쓰고 싶은 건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돈을 들이는 만큼 그만큼 진짜 EA와 넥슨에서도 서로 진짜 무언가 발전 가능성 있는 부분들을 좀 많이 내놨으면 좋겠어요. 유저들도 돈 많이 쓰잖아. 돈을 쓰는 이유가 진짜 재밌는 게임 하고 싶어서 돈을 쓰는 건데 왜 이렇게 진짜 항상 일이 터지면 이렇게 나서고 일이 터지면 해결하려고 하고 라고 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오늘 공지가 이 두 가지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일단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뭐 또 저녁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